오나! 카밀라 팝업 스토어는 사월 칠일 목요일부터 이 주간 진행되는데요. 참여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랩업문을 잡아서 코인을 매일 삼백 개씩 모으면 코디템을 무료로 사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살 수 있는 품목 리스트가 너무너무 많아서 뭘 사야 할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팝업 스토어 구입 공략입니다. 과연 우리는 몇 캐릭을 돌려야 할까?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이 주간 빠짐없이 코인을 모을 때 캐릭당 사천팔백 개 코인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품목을 다 사려면 만 구천구백 개, 네 캐릭에다 칠백 코인이 추가로 필요하고요. 라이딩을 제외한 코디템만 다 사려면 만 육천육백 개로 역시나 세 캐릭에 이천이백 코인, 굉장히 부담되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거꾸로 생각을 해봤는데요. 한 캐릭만 돌려도 충분히 살 수 있는 필수 구입템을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구입 추천 코디템과 추천 코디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귀여운 동물 코디가 어울리는 발렌타인 기념 사랑의 메신지 세트입니다. 모자, 옷, 무기 두 종류 이렇게 총 네 가지를 구입 추천드리는데요. 누적 코인 팔백 개입니다. 저는 솔로였어서 저 오른쪽에 커플 브레이커 무기를 받았었거든요. 근데 웃긴 게 저 점프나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아저씨가 엄청 웃겨서 행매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구입 추천드립니다. 옷은 동물 잠옷 느낌이라서 다른 동물귀를 달아서 코디에도 굉장히 어울리더라고요. 첫 번째 쥐가 됐어 모자도 코인샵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무기 커플 메이커 혹은 커플 브레이커를 활용한 코디들입니다. 가운데 코디 보시면 초코 가득 망토라고 이거는 필수 구입으로 추천드리는 망토입니다. 요렇게 세트로 코디하면은 진짜 달콤하죠? 다음은 많은 코디러분들이 기다려오시던 산타걸 세트입니다. 특히 저 산타걸 원피스 의상 때문에 재탕을 기다려오셨을 텐데요. 남녀 세트를 모두 구입하시려면 천육백 개가 아니라 이천이백 개가 됩니다. 여캐는 산타걸 무조건 구입 강추드리고요. 두 번째 코디 보시면 이번에 새로 나온 잡로얄 팔찌가 너무너무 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디처럼 선물 왔어요 망토도 이번 잡로얄인데 아주 요긴하네요. 다음은 범용성이 워낙 좋은 가드너 세트입니다. 저는 옷은 잘 안 입게 돼서 모자랑 바스켓, 무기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립니다. 모자는 웜 톤 코디에 무난하게 어울리는데요. 가운데 코디처럼 여캐의 경우는 행운 가득 옷이라는 초록색 옷, 저거 이백 코인의 추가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취향에 따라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플라워 바스켓 무기인데요. 활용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꽃과 풀이 들어있어서 두루두루 빨주노초 다양한 색상에 잘 어울리는 거 보이시죠? 꼭 구입하세요. 다음은 선비감 모자입니다. 이거 없으면 동양풍 코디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남캐 호영이한테 매우 매우 잘 어울리니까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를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캐 하나, 호영 거 하나 이런 식으로요. 다음은 핑크빈 세트입니다. 메이플의 캐릭터 상징인, 어, 상징 캐릭터인 핑크빈 코디도 놓칠 수 없는데요. 이 중에서 저는 꼬리는 은근 잘 안 쓰게 돼가지고 뺐는데 마음에 드시면은 꼬리까지 추가 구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후디 옷이 살짝 차분한 색감이라서 무난하게 입힐 수 있는데요. 가운데 코디는 핑크빈 심플캡에 보라색 뿔, 여기에 맞춰서 보라색 별 무기로 매칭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이천육백 개 코인으로 필수 구입템을 추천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한 개 본캐만 해도 이천이백 개 코인이 남거든요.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춰서 할로윈 코스튬이라든지 라이딩을 위주로 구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일단은 옷가게 목록과 소품가게 목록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리 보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 남겨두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온바!